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한 아침 시작하셨습니까? 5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우리 새벽 묵상 드리며 이번 한 주를 새롭게 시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언제나 우리가 나그네의 삶이었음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하는 그 순례의 길을 걸어야 하는 사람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중심을 늘 바른 곳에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헛된 곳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지 않고 진정 영원한 가치와 의미가 있는 곳으로 우리의 마음을 쏟아 주를 사모하며 따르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겸손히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또 하나님께 경청하고자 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그렇게 귀 기울여 들은 후에 우리가 말씀을 또 성령의 조명 아래 또 해석하며 또 말씀을 보고 읽고 들으며 새기는 시간을 가지며 해석한 후에 잠시 후에 뵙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말씀 잘 묵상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우리는 원래 나그네였다. 초대교회에 엄청난 성령의 부흥이 일어났고 많은 사람들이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사도를 통해 일으키시는 기적들 그리고 놀라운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잡아서 핍박하고 죽이려는 세력들이 더 활개를 치게 됐죠. 그래서 결국 이 예루살렘에 있던 초대교회 공동체들에게 큰 환란이 닥칩니다. 닥쳐서 스데반이라는 집사가 이제 잡혀가게 되죠. 이 스데반 집사는 특별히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성령이 충만한 자로 뽑힌 7 집사 중에 한 명입니다. 일을 잘하고 아니면 기능적으로 탁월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성령이 충만하고 복음을 전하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선명히 드러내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잡혀서 지금 재판장에 서게 됩니다. 이 재판장은 어쩌면 그가 삶을 걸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곳이었어요.
근데 이 스데반에게 변론할 기회를 줬는데 자신이 살아날 증거나 자기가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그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는, 죽음을 벗어날 수 있는 어떤 변론을 하지 않았어요. 그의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그 순간에 스데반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끄집어냈다는 거죠. 스데반에게 변론의 기회가 주어지니까 갑자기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역사 얘기를 쫙 풀어냅니다. 작년에 제가 사도행전을 <clears throat> 설교하면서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스데반이 얘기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지금 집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떠났던 곳에서부터 도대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떤 집을 짓기 원하셨는지, 그래서 결국 그들이 도달해야 하는 영원한 집이 어디인지를 지금 스데반은 그들에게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왜요? 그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을 잘못 이해하고 그들이 머물러야 하는 곳을 잘못 이해했다는 거죠. 바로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권력과 안정과 그런 어떤 둥지들, 그곳에 삶의 의미를 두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스데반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물었을 때 이 스데반의 이야기는 다른 곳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모세의 보통 모세 오경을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작하는 이야기의 출발이 뭐냐면은 애굽이었어요. 애굽. 근데 이 애굽과 율법이라는 출발점 가지지 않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 지금 아브라함이 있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엇입니까? 이 아브라함이 원래 고향이 지금 이제 말하자면 이라크 남쪽에 있는 갈대아 지방의 우르라는 곳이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잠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고향을 떠날 결단을 합니다. 그때 있었던 곳이 어디냐면 메소포타미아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명령할 땅으로 가라 <clears throat> 라고 얘기하는데 무엇입니까? 이 아브라함이 그때부터 나그네 인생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떠나서 하란에서 살다가, 그리고 하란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왔다가 그곳에 마치 약속의 땅을 준 것 같지만 다시 애굽 땅으로 가서 또 그곳에서 다시 출애굽을 한 다음에 살아가는 이야기, 그 속에서 주의 백성들이 태어나고 하나의 가족으로 세워지고 나라가 되고 부족이 되고 국가가 되는 이 이야기들을 지금 스데반이 하고 있다는 거죠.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정확히 알아야 될 것은 그들은 원래 나그네였다는 거죠. 나그네로서 그들이 정말 가야 할 곳을 가는 그 꿈을 꾸며 가는데 그들이 갈 곳이 어디였다는 거죠. 정작 결국 가야 할 곳은 바로 아버지의 본향집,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 스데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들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 보면 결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생각에 갇히지 않으세요. 자유로운 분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잡으시는 근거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아브라함 사이의 전적인 신뢰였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그 바라보던 땅들을 차지하지 못하지만 이스라엘은 결국 나중에 가나안 땅에 사는 것 같지만 다시 포로로 끌려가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붙잡고 약속하셨다는 이야기를 오늘 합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예요? 성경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는 원래 나그네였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중심을 주고 그냥 안심할 수 있는 곳, 머물 수 있는 곳, 우리가 그것을 찾는 것이 이 땅에서의 사명이 아니라는 거죠. 이 땅의 사명은 영원히 우리가 가야 할 그곳으로 가야 하는 나그네와 순례자의 사명임을 기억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가 따르고 추구해야 될 하나님 나라는 한 곳에 머물고 거기에서 안정을 취하고 뭔가 충분히 평안하게 사는 것이 아닌 그 모든 걸 넘어 영원한 소망을 향해 나아가는 길임을, 우리가 주어진 길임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런 주님의 위로가 오늘 마치 이방인처럼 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오히려 참된 정체성과 위로와 소망을 주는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며 따를 때 우리는 순례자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때론 예수를 믿는 것이 중심에 서지 못한 주변인처럼 그저 외곽을 맴도는 연약한 주님 그런 사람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나그네이고 순례자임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불확실한 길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아름다운 순례자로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